안녕하세요. 난초 애호가 여러분. 그린난농원입니다. 집에서 우아하게 키울 수 있는 동양난 관리 비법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동양난은 그윽한 향과 멋스러운 자태로 많은 사랑을 받지만 관리가 까다롭다는 오해도 있죠. 하지만 몇 가지 팁만 기억하면 쉽게 키울 수 있답니다. 첫 번째, 햇빛. 동양난은 은은한 햇빛을 좋아해요. 직사광선은 피하고 아침 햇살을 살짝 쬐어주는 게 가장 좋답니다. 만약 빛이 너무 강하다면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조절해주세요. 두 번째, 물주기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동양난은 뿌리가 건조한 걸 좋아해서 겉흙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흠뻑 주세요. 여름에는 오에서 칠 일에 한 번, 가을, 겨울에는 십에서 십오 일에 한 번 정도가 환경과 관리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. 겨울철 실내가 건조할 땐 잎에 자주 분무해주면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겨울에는 물 주는 횟수를 줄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통풍. 동양난은 바람이 잘 통하는 곳을 좋아해요. 공기가 잘 순환되지 않으면 병충해가 생기기 쉬우니 창문을 열어 환기를 자주 시켜주거나 선풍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네 번째, 온도. 동양난은 비교적 서늘한 환경을 좋아해요. 겨울에는 너무 춥지 않게, 여름에는 너무 덥지 않게 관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난분이 얼지 않도록 실내로 들여놓는 걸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, 분갈이. 난이 자라면서 뿌리가 꽉 차거나 흙이 굳어지면 분갈이를 해줘야 해요. 이 년에서 삼 년에 한 번씩 봄이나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면 좋습니다. 분갈이 할 때는 난석을 사용해서 통기성을 높여주는 게 중요해요. 여섯 번째, 비료. 비료는 너무 자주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묽게 희석한 액체 비료를 잎에 뿌려주면 좋습니다. 과도한 비료는 오히려 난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마지막으로 병충해 예방. 동양난은 습도와 통풍이 좋지 않으면 병충해에 취약해질 수 있어요. 평소에 물 관리, 온도 관리, 통풍에 신경 써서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잎에 이상한 점이나 벌레가 보이면 즉시 약을 쳐서 제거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동양난 관리 비법을 알아봤는데요. 어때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이 팁들을 잘 기억해서 여러분의 동양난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키워보세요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